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우리가 좀 저가형 제품으로 많이 사용하는 팔공이공 제품에 대해서 어, 무한 장착을 위한 어떤 여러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먼저 우리가 이 팔공이공에 들어가는 카트리지, 이걸 이제 우리는 오육사 카트리지라고 부르는데요. 이 카트리지를 이제 개조를 해서 무한 잉크를 장착을 하게 되는데, 실제 이 제품 자체에 들어있는 잉크 성분은 안료 잉크가 들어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무한 잉크 개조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는 잉크는 염료 잉크를 사용하게 되는데, 안료와 염료가 만나게 되면 어떤 화학적인 반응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어, 헤드가 막히는 그런 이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제 무한 잉크를 장착하는 데 있어서 카트리지에 있는 이 정품 칩이죠. 이 칩을 떼서 이제 우리가 이 금형 카트리지, 키 작은 금형 카트리지에 이제 칩을 붙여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, 이런 카트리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품 카트리지에 붙어 있는 칩을 떼게끔, 네, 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칩을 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먼저 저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긴 이제 핸드 열풍기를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열풍기는 알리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, 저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유유 팔오팔육이라는 제품으로 이제 전기 인두 그리고 이 열풍기 동시에 이제 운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 전후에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아주 가성비는 뛰어납니다. 그래서 행여 이런 열풍기가 필요하거나 전기, 어, 납땜 전기 인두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, 이 제품 추천을 드리고요. 먼저 떼는 방법은 열풍기로 이제 칩 있는 부분을 살살 달궈 주시면 바로 네, 카트리지 몸체가 녹게 됩니다. 이 녹고 나면은 이제 핀셋으로 칩만 들어 올리면은 아주 쉽게 뗄 수가 있어요. 네, 바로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빨간색 떼고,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좀 완전 이 플라스틱 몸체, 카트리지 몸체가 많이 녹은 다음에 떼야 칩이 문제없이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
이게 이제 플라스틱이 완전 녹지 않은 상태에서 강제로 떼게 되면 칩이 손상될 수 있으니 충분히 이제 카트리지가 달궈진 다음에, 녹은 다음에 칩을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마지막 검정색. 팔공이공도 무한 작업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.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계, 단계별로요. 네, 다 뗐습니다. 일단 칩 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제 다음 단계 제가 다른 영상으로 제작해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